아들이 하나 있는데 지금 그 ADHD 증후군에 지금 말을 잘 못합니다.
응, 음, 음,
그래서 총재님께서 원고를 한번 더 읽어보셨다 하니까 제가 애기 둘을 잃고 그 늦게 얻은 이 자식인데 왜 항상 그 자식에 대해서 아픔을 주는지 그 섭리에 대해서 제가 전생에 좀 죄를 많이 지어서 그런지 솔직하게 그냥 상처 안 받을 테니까 이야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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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좀 애가 성인이 되기 전에 좀 치료가 지금 13살입니다.
몇 살이에요? 몇 살? 13살. 지금 학교 다니는.
솔직하게 이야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애가 문제가 뭐 어떻게 나와요?
ADHD 증후군이고요. 지금 장애 3등급이고 지금 말을 못해서 초등학교를 늦게 보냈는데도 아직까지 말문이 트이지 않아가지고 발음을 제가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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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을 알아들을 수가 없어.
네네.
앉으세요.
예.
이야기하는 건 언어 장애예요. 언어 장애. 그래서 우리 뇌에는 언어 중추를 우리가 만들어 놨어. 언어 중추가 있는데 언어 중추는 신경 중추하고 다 이게 구분이 돼 있어요. 근데 이 언어 중추는 자동으로 입력이 들어가서 자동으로 나오게 돼 있어. 그래서 어린애들이 엄마 아빠가 싸움을 하면은 그걸 다 들어요. 들었다가 40년 후에 결혼해가지고 자기 마누라한테 나와. 그 방법이, 그 언어가 나와요. 아버지가 하던 욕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애들한테 기록을 잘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잘해줘야 되는데 애들 앞에서 말도 못한다고 해서 거기서 싸우면 안 되는 거야. 또 아버지가 돌아가고 나서 마지막에 없어지는 게 언어 중추야. 알겠죠? 시체실에 아버지를 넣었는데 부잣집 아들들이 거기서 싸워서 하면 아버지가 그거 다 들어 안 들어? 생명은 심장은 멎었는데 뇌의 언어 중추는 심장이 멎은 이후에도 계속 작동을 해가지고 아버지는 그 말을 다 듣고 요 괘씸한 놈들 이러고 있다니까. <laughs> 숨이 멎었는데도. 알겠죠? 그러니까 언어 중추는 엄청나게 오래 가는 거야. 그러니까 병원에 누워 계신데 엄마가 말도 못하고 표정도 없어. 그런데 엄마 내 말 알아들으면 이야기 좀 해. 그래놓으면 눈썹을 까딱까딱 해 안 해? 그러니까 그 말 안 하고 있으면 막 엄마 앞에서 막 욕을 하고 저끼리 싸워서 하면 엄마가 다 말을 못하고 있는 것도 들어 안 들어요? 듣고 있어가 그게 죄를 짓는 거야. 그래서 이 언어 중추는 이 언어 중추에 장애가 있다는 건 저분 내가 얼굴을 이렇게 봤어. 그죠? 얼굴을 이렇게 봤잖아. 그리고 지금 부인은 있어 없어요?
있습니다.
부인은 뭐라고요?
네.
부인하고 사이는 어때요?
지금 따로 있습니다. 애 엄마하고 따로 있습니다.
애가 막 따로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저렇게 그 애가 저 사람 사이를 때려온 사람일 수도 있어 없어요? 두 사람 사이를 때려올 수 있어 없어요? 자식은 두 사람을 붙여주러 오는 사람이 있고 때려오는 사람이 있어.
알겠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사람은 이상한 걸 가지고 와. 그럴 땐 저분이 전생에 여자한테 잘해줬을까 못해줬을까? 그것이 오는 거기 때문에 굳이 내가 자세히 이야기하면 그게 안 돼. 알겠습니까? 그 정도로만 알아들으면 돼요. 알겠죠? 그 대신에 저분은 좋은 기회를 맞았어. 자기가 진 죄를 소멸할 기회가 온 거야. 이게 왔으니까 저 애를 위해 주면서 다른 장애인들을 도와야 돼. 맞아, 맞아요. 내도 책임 안 지었다 이러면 저 사람은 다음 생에 가서 더 나쁜 곳으로 가겠지만 내를 만나러 왔으니까 백궁으로 가니까 저 사람은 끝났잖아 이제. 그래 안 그래? 당신이 직접 백궁에 가서 당신 애를 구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러나 저 사람이 허경영한테 안 왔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또 업을 짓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은 이제 백궁에 갈 거니까 뭘 해야 되냐면은 내 아들을 책임지는 건 말할 것도 없고 내가 허경영에게 에너지를 받아서 뭘 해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저런 장애인들을 더 많이 도와야 되겠다. 그 내 아들도 건사하기 싫다 이러면 당신은 또 많은 죄를 짓게 돼. 내 아들 하나 정도는 내가 진 죄에 대해서 내 책임진다. 그 대신 내가 이 아들 덕분에 내가 더 많은 복을 지으리라. 맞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헬렌 켈러가 죽을 때 기자가 물었어. 당신은 행복한 적이 얼마나 있을까? 나는 평생에 행복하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세계적인 말단 군인이 진급을 계속해서 올라가서 황제까지 올라간 사람이 나폴레옹이야. 맞아, 맞아요. 말단 군인이 계속 진급을 해서 황제까지 올라갔다면 그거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에요. 맞아, 맞아. 그 나폴레옹한테 행복한 날이 며칠 있었냐니까. 하루 있을 때 하루. 그게 뭐냐? 하루가 언제냐? 자기가 출세하기 위해서 자기 약혼녀를 버려 안 버려? 조세핀을 버려 안 버려요? 버리고 왕실의 여자와 결혼을 해가지고 출세를 해서 올라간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짓밟힌 그 여자 하나를 짓밟음을 해서 자기는 황제까지 올라가는, 진급을 해서 올라가는 거야. 계속 올라가가지고 나중에 러시아에 쳐들어갔다가 쫓겨와서 결국 황제에서 쫓겨나죠? 쫓겨나서 기항 가, 안 가? 기항을 가서 있는데 자기가 자기를 출세시키는 그 여자는 보따리 사서 달아나버려. 이혼해버려요. 맞아, 맞아요? 황제에서 쫓겨났는데 그거 왜 붙어있어? 달아나버려. 그러니까 그 섬에 가서 후회를 하고 앉아있는데 밤중에 배를 타고 어떤 여자가 하나 찾아오는데 그게 조세핀이야. 자기가 버렸던 여자야. 평생 시집도 못 가고 혼자 살다가 혼자 섬에 있다는 걸 알고 재산을 줘가지고 어떤 사람을 매수해가지고 그 섬에까지 와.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 여자가 돌아갈 때까지 나폴레옹 옆에 살았어. 알겠죠? 조세핀을 만날 때 그때가 가장 행복했다. 맞아, 맞아요? 왕실에 가서 좋은 여자 만나서 계급이 승승장구할 때는 맨날 불행하고 쫓기고 맨날 그랬다는 거야. 그러더니 황제가 돼가지고도 편할 날이 없었던 거야. 맨날 전쟁하더라고. 그래 안 그래요? 헬렌 켈러가 장님인데 벙어리고 자기에게 당신 눈을 뜨게 해주면 뜨겠냐? 나는 눈 안 뜨겠습니다. 나는 장애인으로 그대로 있고 싶습니다. 이 세상에 너무너무 이 세상이 아름답고 행복합니다. 자기는 이 세상이 너무 행복한데 내가 눈을 뜨면 어떻게 될까? 그건 두렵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저분은 많은 장애인들을 위해서 일해지 내 아들 하나 장애는 신경도 쓰지 말고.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그 내 아들 하나를 보여준 것은 당신이 좋은 일을 많이 할 기회를 포착한 거야. 업장을 소멸해버리고 더 많은 장애인들 그런 애들 위해서 도와주고 그 부모들 위로해주고 내 같은 말을 해주고 그래서 당신은 복을 받는 거지. 맞아, 맞아요? 아들은 신경도 써야 돼요. 아들 하나 정도는 얼마든지 당신이 이제 전생의 죄를 갚아나갈 수 있는 거예요. 어차피 백궁에 갈 거니까. 잘해주세요. 알겠죠?